여러분 진짜 엄청나게 덥네요. 진짜 저번 주부터 해서 확실한 여름이 왔다라고 이제 표현해도 될 정도로 정말 덥습니다. 이렇게 되면 제가 아무리 덥다고 말해도 여러분들 시원해지진 않아요. 허튼 기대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사실 여러분들이 이제 여름옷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다들 준비를 하셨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반팔을 굉장히 소개를 많이 해드렸고 팬츠들도 소개를 많이 해드렸는데 이제 남은 게 하나가 있잖아요. 바로 신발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이 여름에 활용하기 좋은 그런 신발들을 준비를 해봤어요. 이번 영상은 브랜드 킨치와 함께합니다. 그래서 이 킨치란 브랜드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아실 것 같은데 제가 지금까지도 많이 소개를 해드렸고 신발을 굉장히 편하고 그리고 퀄리티 완성도 있게 만드는 그런 브랜드 중에 하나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kinchi 제품들 여름 신발들을 쭉 준비를 했어요. 근데 조금 많이 준비했습니다. 얼마나 준비했냐면
Knock, knock, who's there having the best time of their lives? Twist that fire, you got it right. Spin it, shake, clap, hop into the sound.
진짜 많죠? 그래서 이 kinchi 샌들들 이제 종류별로 컬러별로 전부 다 준비를 해봤는데 이제 이왕 보여드릴 거 이제 두세 개만 보여드리는 것보다 전부 다 보여드리는 게 선택지가 더 많아서 여러분들이 좀 더 도움이 되지 않겠냐라고 말씀을 드려서 이번에 굉장히 많은 컬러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근데 이거 이렇게 보니까 진짜 많긴 하네. 제가 이제 하나하나 자세히 좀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요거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첫 번째로 제가 가져온 신발은 블런트 제품입니다. 얘는 보시는 것처럼 또 굉장히 많은 컬러가 있잖아요. 개인적으로 이렇게 딱 컬러 봤을 때 마음에 드는 컬러가 몇 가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큰 특징을 가지고 있는 애가 얘예요. 얘만 이렇게 스티치 라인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약간 웨스턴한 무드로 자수 스티치 라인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여러분들 스타일링 하실 때 조금 포인트로 끌고 갈 수 있는 부분이지 않나 싶고 제가 좀 많이 신고 다녔습니다. 얼마 전에 상해 여행을 다닐 때 얘를 하나 신고 갔었는데 또 굉장히 또 편하더라고요. 얘를 제가 직접 신어보고 느낀 부분이 일단 상해 같은 경우에는 비가 굉장히 많이 오잖아요. 근데 얘가 어느 정도 생활방수가 돼 있는 그런 스웨이드이기 때문에 비가 와도 어느 정도는 괜찮게 잘 신고 다녔습니다. 그게 은근히 좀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여러분들이 가죽 신발이나 그런 거 신었을 때 비나 눈 이런 부분이 굉장히 걱정이 많이 되실 텐데 그런 부분을 그래도 어느 정도 해결을 많이 한 것 같고, 다른 신발들과 차이점이라 한다면 여기 이 앞코 부분이 막혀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와일드한 느낌을 줍니다. 얘를 딱 신었을 때 이 부분이 너무 가볍진 않고 이 바지를 살짝 내려서 신어도 여러분들 실루엣 빼는 데는 훨씬 더 쉬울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 midsole 같은 경우에도 이제 킨치에서 좀 자체 제작한 그런 midsole로 들어가 있어서 상당히 편한 그런 신발입니다. 그리고 이 굽 자체도 삼에서 사 센티미터 정도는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키높이 효과까지 살짝 있는 그런 신발이에요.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느낀 점이 하나가 있어요. 얘를 제가 정 사이즈를 갔거든요. 근데 무조건 구매하실 때 저는 반 사이즈 정도는 up을 추천드립니다. 얘가 엄청나게 이렇게 크게 나온 그런 신발이 아니기 때문에 사이즈 선택을 간단하게 팁을 드리자면 무조건 반 사이즈 정도 up해서 여러분들이 좀 스타일링을 꾸며 나가시면 훨씬 더 쉽게 이 신발을 즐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 블런트 신발을 보여드렸고, 두 번째 신발은 이 신발입니다. 얘는 이름이 아파치라는 신발이에요. 근데 이 아파치라는 명칭을 굉장히 잘 지은 것 같네요. 딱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 신발이죠. 대표적인 특징을 좀 보여드리면은 저는 일단 이 부분, 디테일적인 부분이 상당히 재밌게 느껴졌고, 여름 신발 슬라이드나 이런 부분이 사실 포인트 주기가 굉장히 힘든 신발들이 많잖아요. 너무 무난한 신발도 많고. 근데 얘는 이런 부분에서 이제 디테일적으로 충분히 재미를 줄 수 있는 신발이다. 사이즈 조절이 굉장히 힘든 경우가 있는데 얘로도 약간이나마 이렇게 조일 수가 있다. 그리고 가장 큰 특징은 프린지 디테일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어요. 근데 얘가 이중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을 들어보면 프린지 디테일이 이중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신었을 때 이 부분이 확실히 포인트가 되고, 이런 비즈 디테일 같은 경우에도 이 컬러별로 전부 다 다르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만져보니까 얘가 원목입니다. 이런 부분이 디테일적으로 재밌게 끌고 간 부분이고, 중앙에 보시면 이런 콘초 디테일이 이런 식으로 각각 들어가 있어요. 쨍한 실버가 아니라 이렇게 앤틱한 느낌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스타일링 하실 때 조금 더 재밌게 풀어나갈 수 있는 부분이지 않을까. 얘는 앞에서 보여드렸던 블런트 제품과 달리 굽 자체가 조금 낮은 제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진짜 편하게 신고 다닐 수 있는 신발 중에 하나지 않을까. 굽이 또 높은 신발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고 굽이 좀 얕은 신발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얘는 굽이 좀 얕다. 그리고 딱 신었을 때 얘는 살짝 프리한 맛으로 좀 코디해도 괜찮지 않을까요? 위에를 약간 늘어지는 그런 핏감으로 스타일링을 하시면은 훨씬 더 자유롭게 이 신발을 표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름 신발은 또 이렇게 아코가 뚫려져 있는 이런 신발들이 시원하니까 이런 부분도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발바닥 부분 패치라든지 아니면은 이렇게 이 밴드 처리가 되어 있는 이런 부분들 때문에 착화감 자체도 어느 정도 상당히 편한 그런 신발이에요. 일단 이 아파치라는 신발은 이런 디테일적인 부분이 굉장히 강한 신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딱 신었을 때 포인트로 끌고 갈 수 있는 좋은 신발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두 번째 신발은 아파치. 세 번째 신발도 보여드리면 세 번째 신발은 이겁니다. 얘는 또 굉장히 스탠다드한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죠. 이 신발의 이름은 슬라이드입니다. 그 슬라이드라는 명칭답게 디테일적인 부분은 굉장히 최소화하고 여러분들이 진짜 여름에 편하게 끌고 갈 수 있는 신발 중에 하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이 슬리퍼라는 카테고리 자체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가벼운 카테고리가 될 수가 있잖아요. 근데 가죽, 스웨이드 소재가 붙으면은 이게 어느 정도 또 괜찮은 그런 카테고리가 된단 말이죠. 너무 또 편해 보이지만은 않은, 근데 또 실상 신으면 편한 그런 신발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죽이 붙으면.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스웨이드 가죽이 붙어가지고 여러분들이 딱 신었을 때 셔츠나 그런 거랑 매치해도 상당히 괜찮은 신발이지 않나. 그래서 얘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미니멀하고 깔끔하게 풀어나갈 수 있는 신발입니다. 그리고 다른 슬리퍼들과 다르게 이 부분이 굉장히 커요. 넓죠? 근데 얘가 곡선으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런 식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발등을 잘 감싸주는 게 특징이에요. 가운데 이 부분 보시면은 절개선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어요. 이 부분이 원래는 일자형으로 들어가는데 이 부분이 들어감으로써 밋밋함을 줄여준 그런 아이템이고, 이 midsole 자체가 자체 개발로 들어갔다고 하는데 상당히 저는 신고 편했습니다. 요거 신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개인적으로 좀 독특하다고 느끼는 컬러들이 몇 가지 있어요. 이런 컬러들, 이 올리브랑 그레이 이런 컬러도 괜찮았고, 근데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무난하게 가실 거면 이렇게 샌드 컬러, 요런 컬러나 아니면 이 요런 컬러, 이 브라운에 가까운 요런 느낌으로 신발들을 끌고 가시면은 스타일링적으로도 상당히 무리 없이 끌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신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스웨이드가 주는 자연스러운 텍스처나 요런 부분이 이 슬라이드와 굉장히 잘 붙었다 생각하고 얘는 개인적으로는 정 사이즈를 추천드릴게요. 세 번째는 이 슬라이드, 이것도 취향에 맞게 선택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은 요겁니다. 이거는 패디드라는 제품이에요. 이게 이름답게 두꺼운 그런 실루엣을 가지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또 마냥 덥냐 라고 여쭤보신다면 제가 얘를 신고 이제 사십 도에도 많이 걸어 다녔는데 그렇게 막 더운 느낌은 안 들더라고요. 얘가 보시면은 뒷부분이 터져 있어가지고 신고 벗기도 편하고 안쪽에 이렇게 메쉬가 이런 식으로 덧대어져 있습니다. 이런 부분 덕분에 신었을 때 그렇게 불편한 감은 없었다. 그리고 가장 큰 특징이라 하면은 얘가 위에서 딱 봤을 때 둥글게 떨어지는 요 라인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이 얘를 매치할 때는 개인적으로는 와이드한 팬츠들 요즘에 많이 입으시잖아요. 그런 팬츠에다가 얘 살짝 이렇게 툭 걸쳐주시면은 실루엣적으로는 굉장히 편하게 스타일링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얘가 보시면은 페니로퍼의 이런 디테일을 가지고 있어요. 얘가 또 열립니다. 이런 부분 사이즈를 살짝 조절할 수 있는 게 특징이고, 이 두 가지 컬러는 일단 스웨이드로 들어가 있어요. 앞에서 보여드린 그 소재와 똑같은데 이 블랙 컬러는 스웨이드가 아닙니다. 또 이제 블랙 컬러는 일반 가죽으로 이런 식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얘는 또 다른 감성을 줘요. 조금 더 묵직하게 끌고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블랙 컬러로 한번 가보셔도 좋을 것 같고, 아니 나는 조금 더 가벼운 느낌으로 이 스타일링을 좀 풀어 나가고 싶다, 크림 컬러나 데님을 입는 걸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느낌 스웨이드로 한번 끌고 가보셔도 편하게 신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얘는 특징적인 부분이 굉장히 강한 그런 신발이기 때문에 저 개인적으로 와이드 팬츠를 좀 즐겨 입으시는 분들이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굽 높이는 아까 그 슬라이드보다는 살짝 높고 블런트 제품보다는 살짝 낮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이런 쉐입 자체가 넓게 나왔기 때문에 정 사이즈로 가셔도 충분히 이 신발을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번에 kinchi의 여름 신발들을 쫙 보여드렸어요. 일부러 제가 컬러별로 굉장히 많이 가져왔으니까 보시고 이제 마음에 드시는 컬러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름 신발이 이 전부 다 필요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 중에 취향에 맞으신다면 한 켤레 정도는 지금 할인할 때 가져가셔도 좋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번 여름 신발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 wanna dance till the music.